최대한 천천히 살아가면서 자기 신념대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의 이 힘겹고 어려운 현실은 누가 대신 극복해 주거나 누가 이렇게 우리를 아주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고 이러는 거 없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정치적인 지도자도 경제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국민들 모두를 좋은 상태로 만들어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챙겨주는 것 말고는 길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돈이 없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죠. 생활비가 모자란다. 이번 달 카드값 메꾸지 못한다. 월세가 부족하다. 공과금을 연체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밥값도 부담이라고 얘기하고요. 출퇴근하는데 드는 교통비들 내기도 빠듯하다라고 얘기합니다. 퇴근하고 커피숍에 알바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들의 말이 그냥 빈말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돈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건데 분명히 부자가 있을 텐데요. 유튜브나 아니면 언론에서 얘기하는 그 많이 나오는 부자들은요, 진짜 우리 주변에는 없나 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무 멀리 있는 것 같은 거죠. 있긴 할 텐데 제 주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엔 다들 돈 없고 그냥 지극히 평범한 보통의 사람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달 벌어서 그달 먹고 사는, 무슨 하루살이는 아니지만 다 한 달살이 같은 느낌도 좀 들죠. 근데 요즘요, 다 자르고 다 내보내고 다 밀려나오고 그러니까 요즘 이 직장인들의 삶의 모습이 보통이 아니죠. 불과 얼마 전만 해도 오마카세니 해외여행, 호텔 뷔페, 제네시스 같은 되게 좋은 차들을 타고 다니는 걸 자연스럽게 얘기했습니다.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 주식으로 갭 투자해서 돈 많이 벌었다. 오십억 벌었다. 백억 벌었다. 집이 다섯 채다, 열 채다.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막 했단 말이죠. 한 삼 년 전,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은요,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돈 많다는 얘기도 안 하고 대출이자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고, 요새는 아예 어떻게 지내냐, 잘 지내냐 근황을 잘 안 물어본다고 하죠. 왜냐? 불편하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대략 어떻게 지내는지 대놓고는 몰라도 아름아름 들은 얘기가 있다 보니까 안 묻는다라는 겁니다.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사기를 치는 놈들도 너무 많아서요. 되게 조심해야 됩니다. 솔루션 제공해준다. 아니면 자기한테 강의 들으면 되게 수월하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가 있다. 구매 대행해서 스마트스토어해서 아니면 온라인 셀러에서 월에 천만 원은, 월에 이천만 원은 되게 우습게 본다. 남들 연봉을 월에 벌기도 한다. 이렇게 말장난을 너무 많이 하는데요. 실제 현실은요, 다 거짓말입니다. 다 개사기입니다. 그런 말 믿으면 안 됩니다.
뭐 연봉을 일억을 이억을 되게 우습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연봉 일억 이억 받는 사람들은요, 자기 생활이 거의 없죠. 거의 회사에 그냥 매여 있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냥 문지기처럼 그냥 회사 문만 붙들고 있다라고 봐도 거의 무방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들이 되게 폼 잡고 다니고 되게 우아하게 멋있게 사람들 앞에 드러난다? 그럴지 못합니다. 사무실에 매일 이렇게 야근하고 매일 보호서하고 씨름하고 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윗사람 눈치 보고 위에 윗사람들 어디 가면 상시 대기하고 있고 밥도 혼자 못 먹고 계속 뭐 술자리 가자 그러면 술자리 따라다니고 그냥 거의 뭐라고 해야 됩니까? 뭐 전속 비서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그냥 완전 매여서 살죠. 그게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주말에 어디 말 안 하고 함부로 이렇게 여행 가거나 지방 가거나 할 수 있냐? 그러지 못합니다. 주말에도 상시 대기입니다. 자기 사장이 자기 회장이 언제든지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상시 대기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일억 받고 이억 받고 한다라는 겁니다. 다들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되게 그럴싸해 보이지만 현실은요, 되게 빡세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여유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연봉 일억 이억을 받는 걸 십 년 이십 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어렵죠. 되게 힘듭니다. 근데 그렇게 지내다가 퇴사하면요, 그냥 완전 기본급 받는 저 이제 완전 진짜 기본 일자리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잘 안 됩니다. 퇴직하고 난 이후에 편의점 알바 아무나 시켜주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다고 그냥 성실하게만 보이면 시켜주냐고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편의점 알바 우습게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챙겨야 될 것도 무지하게 많고요. 아무나 시켜주지 않는다라는 거. 그것도 상품 하나하나 다 들여다보면서 배워야 될 것도 다 배우고 나이가 들었어도 더 허리 꼿꼿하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인사 구십 도로 하고 젊은 친구들보다 더 싹싹하게 움직이고 이래야 겨우 그래야 겨우 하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살아가는 게 녹록치 않다라는 겁니다. 오랫동안 한 자리에서 계속 멀, 한 회사에 계속 머물면서 좋은 거 누리면서 임원까지 되고 연봉도 일억, 이억 이렇게 받다가 세상 나오면요, 그냥 세상의 이등병이 돼버리는 거죠. 몸 쓰는 일은 더더군다나 못해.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자기가 한 회사에서 해왔던 일들이 밖에 나왔더니 실제로 쓸모가 없어. 그러면 이제 자괴감 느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아무리 발버둥 쳐서 일해도 최저시급밖에 못 받아. 아, 그러니까 안 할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안 할래 게 아니라 겁나서 못 하는 거죠. 내려오는 것도 아무나 못 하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게 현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거 인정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천년만년 자기가 좋은 자리, 꿀보직만 혹은 관리자만 하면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느 시점이 되면 내려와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요, 그걸 변신하지 못하면 되게 힘겨워진다라는 겁니다. 지금요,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 경제가 되게 어렵죠. 많이 안 좋습니다.
근데 개인들은요, 더 곡소리 날 정도로 더 힘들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결국에 개개인들의 마음가짐이 바뀌어야 되고 건강 챙겨야 되고 자기만의 역량이 있어야 되고, 근데 그 역량이 부족하면요, 열심히 하는 걸로 채워야죠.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어린 사람들보다 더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뭐라도 하나 더 배우려고 남들이, 젊은 친구들이 한 번 두 번 해서 될 거 나이가 들어서 안 되면요, 다섯 번 열 번 해가지고 익혀야죠. 그런 이 열정이나 그런 이 집요함이 있어야, 그래야 겨우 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그래야 빚도 갚고 애들 교육비도 생활비도 쓰고 이러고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수월하지 않다. 상황이 달라져서 나에게 이때까지 하던 일이 아닌 새로운 일이 요구되면 그에 맞춰서 할 수 있게끔 나를 또 변신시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지내야 이 험한 현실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멘탈 안 나가게 자기 자신을 잘 좀 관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주된 직장에서 나오고 나면요, 그럴싸하게 멋있게 얘기하는 사람들하고는 아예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되려 그것보다 몸 쓰고 험하게 얘기하고 진짜 실전에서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따라다니면서 그런 사람들한테서 배워야, 그래야 퇴직 이후에도 이 자기의 일을 꾸준히 할 수 있는, 하다못해 기본급 월급이라도 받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변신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